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교구장 비서실장 최동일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파스카 축제 때면 예루살렘으로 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열두 살 되던 해에도 이 축제 관습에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갈 때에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았다. 그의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여기며 하룻길을 갔다. 그런 다음에야 친척들과 친지들 사이에서 찾아보았지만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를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그를 찾아냈는데 그는 율법 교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의 부모는 그를 보고 무척 놀랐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예수님의 거룩한 마음을 공경하고 그 마음을 본받는 예수 성심 대축일이었고요. 바로 다음 날인 오늘은 성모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본받는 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 기념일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혼자 하려 하면 힘이 붙이고 발전 속도도 느리며 재미도 없고 결국 포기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함께 해줄 동료가 필요하고 나를 이끌어줄 리더가 필요하며 나를 가르쳐줄 스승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신앙의 여정에 있어서 성모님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동료요 리더이며 스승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누구보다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과 머물렀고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하셨으며 예수님의 모든 여정에 동참하신 분이 바로 성모님이시죠. 그러니 성모님보다 더 예수님과 가까이 있고 예수님을 잘 아는 분은 없습니다. 따라서 성모님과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자연히 예수님과도 가까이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보고 본받아야 할 성모님의 삶의 여정은 어떠했습니까?
그 여정에는 기쁘고 벅찬 순간도 있었지만 사실 시련의 시간이 더 크게 드러납니다. 오늘 복음에서 보듯 때로는 성전에서 예수님을 잃으신 이 예화처럼 애타는 상황도 있었을 것이고, 그렇게 잃었던 예수님을 겨우 찾았더니 왜 저를 찾았느냐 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 또 후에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하실 때 어렵게 예수님을 찾아갔을 때 누가 내 어머니냐 하면서 냉정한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도 아마 당황스럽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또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쳤다 할 때 그 소문을 들으셨을 성모님의 마음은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걷고 돌아가신 예수님을 품에 안는 그 어머니의 가슴이 얼마나 비통했겠습니까? 우리들의 삶의 여정처럼 성모님도 온갖 시련과 고통의 길을 거쳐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성모님이라고 해서 아무 고민 없이 어려움 없이 꽃길을 걸으신 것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세상 그 누구보다도 험난한 삶의 길을 걸으신 분이 바로 성모님이십니다. 그런데 성모님은 그 길이 어떤 길이든 간에 그 모든 것을 하느님에 대한 신앙 안에서 바라보고 하느님의 뜻을 구하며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살아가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이 우리로 하여금 성모님을 공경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성모님이 예수님의 어머니이시니까 무조건 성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모님은 예수님의 어머니이시기 전에 무엇보다도 우리 신앙의 길잡이요 가장 든든한 보호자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 기념일을 보내며 성모님의 생애를 잠깐이라도 조용히 묵상하며 그 순간순간 성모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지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이미 겪었거나 혹은 지금 겪고 있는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그로 인해 힘든 여러분들의 마음이 위로를 얻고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힘들 때 누군가 같은 경험을 공유하며 나의 고통에 공감해 줄 때 그 자체만으로도 큰 위안을 얻곤 합니다. 바로 성모님께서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성모님으로부터 위안을 얻는 데에만 그치지 말고 성모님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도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은총도 함께 청하고 또 얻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는 매 순간순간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어떤 행동을 선택할지, 어떤 말을 선택할지 수많은 선택 앞에 우리는 놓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내가 드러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익을 얻을까를 생각하기에 앞서 어떻게 하면 하느님이 드러날까, 하느님의 뜻이 실현될까를 기준으로 생각하고 결정한다면 그게 바로 성모님께서 보여주신 신앙을 본받는 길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하느님이 드러나는 길과 내가 드러나는 길이 서로 반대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순간에도 그 모든 일들을 나의 취향에 따라 포장하거나 왜곡하지 않고 그 자체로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간직하신 분이 성모님이십니다. 그러한 성모님처럼 이 몸은 주님의 종이오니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소서라고 고백하고 내가 아닌 하느님이 드러나는 길을 선택할 용기와 지혜를 달라 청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교구장 비서실장 최동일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병원사목 건양대 전담 박주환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